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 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인데요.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무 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제 마태복음이 이제 막바지에 이제 가까워왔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이 이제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실 때에 나귀를 타고 가세요. 이제 나귀를 타고 가는데 뭐 좀 나귀를 뭐랄까 이 데려오는 그 과정이 좀 독특하죠. 남의 집에 가서 이게 왜 가져가십니까 하니까 우리 주님이 쓰신다는데 내놓으쇼. 약간 좀 무슨 뭔가 이 뭐 좀 뭐랄까 그냥 강탈하는 느낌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오해의 여지가 좀 분명히 있습니다. 아마 이제 이 장면은 그런 식의 이해를 우리가 이제 할 것이 아니라 이 어떤 그 구약의 예언을 지금 성취하기 위한 그런 어떤 장면을 지금 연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복음서라는 것 자체가 뭐 엄격한 어떤 그 역사 서술을 이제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요런 그런 요 지금 그 배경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구약에 보면은 이 겸손한 왕, 평화의 왕은 이제 이 군마를 타는 게 아니라 그냥 소박하게 나귀를 탄다라는 어떤 그런 그 시적 표현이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반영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본래 이것은 어떤 실제로 누군가 가가지고 그냥 우리 예수님 쓰시겠다는데 내놓으셔 이렇게 이제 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저 가서 이제 나귀 새끼나 나귀를 다시 한 마리를 이렇게 이제 그냥 구해서 그냥 탔을 거예요. 이제 그것을 조금 이런 것은 조금 뭐랄까 뭔가 바치는 그런 장면으로 지금 좀 멋있게 이제 연출하기 위한 그런 것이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문제가 전혀 아닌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그 위에 이제 앉으셔서 예루살렘 입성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이제 당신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찬양을 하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는 뭐 그렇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도 없었을 거고 갈릴리에서만 사역하시다가 가시는데 어떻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뭐 알았겠어요. 그래서 이 장면은 그 예수님이 나중에 이렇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시면은 이게 재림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가 지금 여기 반영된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실 때는 그냥 평범하게 많은 순례자들과 함께 그리고 이제 나귀를 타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예수님이 오실 때는 정말 여전히 나귀를 타시겠지만 평화의, 그 다음에 어떤 그 겸손의 왕으로서 오시겠지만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알아보고 환호하고 찬양할 것이다라는 그런 바람이 사실은 이 마태복음에 지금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예수님은 평화의 왕, 그리고 겸손의 왕이셨다. 그걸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분을 본받아야 돼요. 우리 평화를 추구해야 되고 화평을 추구해야 되고 그리고 또 겸손을 추구해야 됩니다. 교만과 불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나약한 것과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다르죠. 나약한 것과 그 겸손한 것은 전혀 다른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것을 어떻게 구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마음 상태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위선적인 거는 여러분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나약한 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강해야 됩니다. 강한 자지만 평화를 추구할 수 있어야 되고, 강하지만 겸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범이고 우리가 또한 기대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을 우리는 갖고 살아야 돼요. 항상 평화의 왕과 겸손의 왕이 오셔서 이 세계를 정말 올바로 다스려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어떤 하나의 가장 중요한 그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기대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그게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기대하는 건데 하나님의 통치는 어떤 통치냐? 평화, 겸손, 이러한 어떤 아름다움을 정말 보여주는 그러한 통치가 바로 하나님의 통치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기뻐하는 거죠. 왜냐하면 압제도 없고 억압도 없고 줄 세우기도 없고 그 다음에 정말 뭐랄까 그 차별도 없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환호하고 정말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그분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다른 것보다도 이게 지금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은 구약의 예언의 성취였다 라는 그 믿음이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신약의 예언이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예요. 예루살렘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면서 사람들이 호산나 찬송하는 것. 그런 그 예언의 성취를 또한 우리가 기대하고 살자는 거죠. 초기 기독교인들은 구약의 예언이 성취됐다고 믿었어요. 실제로. 정말 이것이 바로 구약이 예언한 거 아니겠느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신약이 예언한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한 어떤 약속에 대한 기대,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 모범을 통한 우리가 어떤 그 성숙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이 시간 묵상하는 그러한 아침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겸손하시고 또한 정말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그것을 환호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화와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초기 기독교인들이 구약의 예언 성취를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신약에 예언된, 신약이 약속한 그 말씀을 우리가 기대하고 성취될 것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화이트데이죠. 좋아하는 사람이랑 좀 즐거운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친구들과 또 이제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또 우정을 즐겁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출동 큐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